그 모든 인맥으로 모든 걸 해결하는 사람이겠죠. 그러니까 신자진은 인맥으로 해결하는 사람, 인오술은 능력이나 그러니까 업적으로, 그러니까 성과로 해결하는 사람. 성과로 해결하는 것은 인오술이고 신자진은 인맥으로 해결해요. 자수의 인맥은 또 뭐겠어요? 그러니까 자월에 태어났다, 겨울에 태어났다, 아니면 부모도 겨울이다. 그러면 이 집안은 어떤 집안일까요? 어느 정도 먹을 게 있는 집안이에요. 내 자식이 여름에 태어났어. 일해야 하는 집안이에요. 그러니까 내가 겨울에 태어났다는 건 먹고 살아도 되는 집안이에요. 겨울에 나를 낳을 정도면 내가 먹을 게 있으니까 겨울에 난 거예요. 먹을 게 없으면은 여름에 나버려요. 여름에 낳아야지 애도 일시키고 나도 일하고 애도 일하는 거에 익숙해지죠. 이게 겨울에 태어난 애들은 부모가 없거나 누가 돌봐주지 않으면은 울어요, 안 울어요? 운다고요. 누가 옆에 있어야 돼. 그러니까 누가 옆에 있을 정도의 집안 환경은 되겠구나 하는 게 겨울생인 거예요. 토가 있으면요. 신자진 토가 있으면 수습을 잘해요. 그 다음에 생이 있으면, 인사신형이 있으면 일을 잘 벌려요. 자오묘유가 있으면 지켜요. 고집혀요. 그러니까 유지할 수 있어요. 어떤 게 있느냐에 따라서 사람들이 성격을 얘기하죠. 자자 저렇게 있으면 고집 엄청 센 거고, 수들은 안 보이잖아요. 아무것도. 그러니까 지가 눈 감고 있기 때문에 자기는 가장 순수하고 가장 아름답다고 생각해요. 기본 코드가. 화들은 알면서 속여요. 그러니까 보여줄 것만 보여준 거예요. 화들이 나쁜 거는, 그러니까 뒤는 물건이 다 썩었어. 근데 앞이 좋으면은 자 여기 이거 보고선 상대가 속게 만들어요. 근데 자수나 이런 것들은 자기가 속아요. 자기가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해. 그래서 어떨 때는 화가 더 나아. 내가 보면.